오늘은 오스트리아 짤츠부르크로 여행을 갈 거예요. Go go! 우리는 여기서 트램을 타고 기차역으로 갈 거예요.
네.
기차? 안녕.
지하철이 너무 지연됐어요. 이번에 내려서 기차를 갈아탈 건데 기차를 놓치면 오스트리아에 갈 수 없을 수도 있어요. 으아! 아니다, 저기 저기 이쪽 이쪽. 여기 내려와 내려와.
내려가?
응, 내려와. 뛰어, 살짝 뛰어서 내려가. 뛰어 뛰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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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지하철이랑 기차가 약속을 안 지키는 바람에 저희가 기차를 놓쳤어요.
우리는 기차를 놓쳐서 시간을 때우러 근처 서점에 왔어요. 어? 근데 시온이가 좋아하는 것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에 이탈리안 brainrot이 있어요.
오?
이거나 이거나 이거 아는 사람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아나요? 그리고 여기에 너무 큰 게 있어요. 이게 이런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마크도 있어요. 그 서점에서 Italian Brainrot 카드를 샀어요. 뜯어볼게요. 오, 됐다. 과연 무엇이 나올지. 오, 소가 맥주를 들고 있어요.
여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지훈아?
소가 있어요.
흔들면 잘 안 보여.
소가 있고 리릴리 라릴라 아기들이 있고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네.
이름을 Italian Brainrot이라는 사람이에요. Italian Brainrot은 참 신기해요. 이런 게 나왔고 맨 마지막에는 홀로그램이에요. 이런 게 나왔어요. 안녕.
자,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이 기차는 독일 뮌헨에서 헝가리 부다페스트로 가는 기차예요. 우리는 중간에 오스트리아 짤츠부르크에서 내릴 거예요.
그래서 자리가 없어서 식당 칸에 앉아서 카레랑 치킨을 시켰어요. 맛있겠죠? 드디어 오스트리아 짤츠부르크에 도착했습니다. 만세!
운터스부르크로 가는 버스를 탔어요. 그런데 버스에 타고 보니 오스트리아에서는 인터넷이 되지 않았어요. 우리 이 여행 제대로 끝낼 수 있을까요?
우리는 드디어 운터스베르크에 도착했어요. <laughs>
오, 이야, 굉장해요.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네덜란드, 암스테르담, 러시아 모스크바, 핀란드 헬싱키, 스웨덴 스톡홀름, 노르웨이 오슬로, 덴마크 코펜하겐, 폴란드 바르샤바, 헝가리 부다페스트, 포르투갈 리스본, 오스트리아 빈.
올라갈 때 너무 더워서 이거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팔을 빼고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럼 이걸 이렇게 빼면은 이렇게 나와요.
어때, 여기 좋아?
네.
오스트리아에 온 거 잘한 것 같아?
네.
최고!
최고.
엉냐 엉냐.
뻥이야.
유튜브에서 보던 바로 그곳에 도착했어요.
여기가 바로 모차르트 생가예요. 이건 모차르트 바이올린이에요. 여기는 모차르트의 집이에요. 계단이 좁아요. 여긴 모차르트 집이에요. 여긴 모차르트가 쓰던 피아노도 있고 모차르트가 즐겨하던 보드게임도 있어요. 여기 보세요. 모차르트도 라부부를 좋아하나 봐요. 그리고 러브덕이 모차르트 머리를 하고 있어요. 네?
에?
짧은 여행을 마치고 다시 기차역에 왔어요. 저는 아이스크림을 먹을게요. 안녕.
태연아, 이번 오스트리아 짤츠부르크 여행 어때?
재밌고 신났어.
특히 뭐가 신났어?
모차르트 생가에 간 게 생각났고 기념품 샵에 간 것도 좋았어.
나중에 또 올 거야?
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기차가 연착되는 바람에 오스트리아에서 밥을 먹을 시간도 없었어요.
그래서 뮌헨 역에 와서 저녁밥을 먹을 거예요. 기대돼요.